삼 번. 자, y는 에이엑스제곱 그래프를 x축으로 마이너스 삼만큼, y축으로 마이너스 사만큼. 자, x축으로 마이너스 삼이면 x 대신에 반대 부호 x 플러스 삼을 대입하고, y축으로 마이너스 사만큼이면 y 대신 y 플러스 사를 대입하고, 원점 대칭이면 x 대신에 마이너스 x, y 대신에 마이너스 y를 대입하지. 그치? 그대로 하면 됩니다. 자, 그러면 y는 a 요거 x 플러스 사, y 플러스 사 이항시키면 마이너스 사 이렇게 되겠네요. 그 다음에 x 대신 y 대신에 부호를 바꾸는 거지. 이렇게. 그런데 얘가 일, 영을 지난대. 그럼 x에다 일 대입하면 y값 영 되겠네요. 영은 a의 이 마이너스 사, 사는 a제곱. 그럼 a는 플러스 마이너스 이인데 일보다 크다 그랬으니까 이만 값이 되겠지.